오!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요?
3이스를 유키 우승하기? 3이스릴이면 여러분들 일단은 알파는 무조건 먹어야 합니다. 알파에서 미스릴 나오죠? 그리고 솔직히 미스를 두 번 주문할 수 있어요. 120크레딧 게임 끝날 때쯤에 가능해. 3스릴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4스릴이라서 4스릴 뽑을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해. 일단 세 가지 있어요. 세 가지. 아, 네 가지 있다. 네 가지. 첫 번째, 위클라인에서 뽑는다. 근데 이건 좀 확률적인 겁니다. 그리고 보라 상자에서 뽑는다. 이것도 확률이에요. 야생동물에서 뽑는다. 이것도 확률이죠. 네 번째가 가장 확실한 방법인데, 미스릴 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죽여서 뺏는답니다. 이게 가장 확실해요, 사실은요.
끝까지 포기 안 하시고 사스릴 하실 자신 있습니까?
아, 신사님 끝까지 한번 근성 보여드려야죠. 좀 최소 3시간 이상 각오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낭만에 쌍검을 할까? 쌍검은 공속 잘 받는데. 근데 쌍검 유키 저 정말 많이 했습니다. 매판 하는 말이긴 한데 쌍검 유키는 진짜 많이 했어요. 랭크에서도 실제로 쌍검 유키 많이 했었습니다. 목숨 걸어야 한다. 다른 거 다 못 먹어도 알파는 먹어야 해. 아, 하필 공장이네. 근데 공장 진짜 먹기 힘든데. 근데 야,
경찰입니다. 의지를 가지고 나아가세요.
너무 여유 부리는 거 아니야? 내가 유키 잘한다 했잖아.
별 하나가 적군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오! 야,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어디 볼까요? 어디 볼까요?
The Universe Card Game 이터널 리턴. 지금 바로 접속해야겠지? 어질어질하네. 역시 레바테인을 써야 되나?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와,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뺄 수가 없다.
흐트러지지 않.
운명의
아, 씨. 왜 이렇게 사람 많냐? 사람 너무 많은데? 쌍검 하다가 너무 힘들 것 같으면 양검 하겠습니다. 그나마 양검무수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좀 차이가 크거든. 이번 판에 먹어보자. 제발. 아, 두 판이나 도전했는데 미스를 하나도 못 먹었어요. <laughs> 하나도 못 먹었어. 하나도. 아, 매그가 둘, 현우가 하나, 로지, 매그 셋이네? 미스릴 먹자마자 바로 어딜 하고 뭐냐 미스릴 훔쳐간 다음에 부릉부릉 하는 거 아니야?
빈틈투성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제 검을 받아주세요. 빈틈투성이에요. 집중. 빈틈투성이에요.
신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숨을 고르는 편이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흐트러지지 않겠어.
운명의 끝은 죽음.
기도라도 해야 합니다. 정신 집중. 이쪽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아! 아!
내가 적군.
와! 아니, 창민이, 아야, 리다이린 너무 에반데? 와, 씨.
생각은 아직 없습니다. 이쪽입니다.
내가 적군요. 제 별들이 많이 사라졌네요.
빈틈투성이에요. 간다.
와. 뭔데?
겠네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마지막
죽음.
흐트러지지 않겠어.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이쪽입니다.
아직 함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와, 사람이 너무 많아. 미스릴템 하나도 못 갔다. 하나도. 일단 도전은 해보고 있어요. 누구 있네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뭐야? 야, 레온이 물에 들어갔더니 매그너스가 나왔는데?
움직일 수 있을 때 움직여야 해요.
템 뭔데? 와, 잠깐만. 여기서 내가 승리하라고?
별 하나가 적군요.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운명의 죽음.
먹었다.
이쪽입니다.
별 하나가 적군요.
치유들은 뭐냐, 레온?
제 검을 받아주세요.
자꾸 따라오고 있어. 일단 어? 깡따구가 지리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신체의 힘이 나쁘지 않아요. 운명의 죽음.
자, 미스릴 하나 주문할 수 있어. 신발 갈게요, 신발, 여러분들.
이쪽입니다.
미스릴 신발을 다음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미스릴 뚝배기나 미스릴 방패는 다른 사람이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요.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지는 않아요.
그래서 죽여서 뺏는다는 마인드로 하고 신발을 최대한 안 겹치게 먼저 갈까 합니다.
지나칠 것
일단 안 겹치게, 얘들아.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게 좋.
호텔에서 미스릴 하나 주문할게요. 성당? 성당 방금 주문한 거 아니야? 오케이.
기도라도 해야 할까요?
아, 로즈라고?
잠시 집중.
신체의 힘이 나쁘지 않아요.
아, 포스코네?
쓸만한 게 있어야 하나요?
잠시만요. 일단 위클라인 먹고요.
없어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제 검을 받아주세요. 이쪽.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이고, 혈액팩이네. 아, 혈액팩이랑 성수네. 공장에 있는 황금상자 다음 가야겠다.
잠시 집중.
뚝배기 먼저 가자. 뚝배기 먼저. 미스릴 방패는 누군가 가지고 있을지도 몰라, 얘들아.
감정은 없습니다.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메소라! 오, 테러리엄 템페스트. 와우, 야발. 아니야. 아직 신에게는 원코가 더 있사옵니다.
검을 안 배웠다면 활을 배웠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신에게는 미스를 뽑을 수 있을 만한 재력이.
뭐가 들어있을지 정확하게 베어드리겠습니다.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존나 포코템 겁나 많네. 아니 왜 사포코인데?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왜 사포코야?
이게 있긴
아, 민들어 웃기고 싶다 진짜. 유키야, 너 혹시 톤파 다룰 줄 아니? 예?
심호흡을 좀 하고 타는 이쪽입니다.
범도버에서 톤파 안 배움?
안타깝네요.
예, 숲에 있는 노란 상자.
덕분에 살았습니다.
공장에 있는 것도 황금 상자 있어요. 일단 여러분들 미스릴 신발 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와, 미스릴 방패 있다!
스스로에게 놀랄 것 같습니다.
로지야!
여기서는 칼을 휘둘러도 되는 걸까요?
로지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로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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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지야,
눈을 뜨면 전혀 다른 곳이겠죠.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요.
루미나리가 움직였어요.
잠시 집중. 빈틈
로지야,
화성이 뜨는군요. 여기에도 화성이 뜨는군요.
로지야. 사슬로론.
제법 값진 물건이 있을 것 같은데요.
아우 진짜 오포코 실화냐? 와 이걸.
훔쳐보는 기분이라서 내키진 않아요.
아이고 신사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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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님. 무려 5포코 4미스릴.
기계들이 갑자기 작동한다면 꽤 당황할 것 같아.
미스릴 갚아요?
크게 베어드리겠지
아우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포코 다 버려. 씨, 니들이 돈 줘? 포코 다 꺼져. 너도 가 임마. 너라고 다를 줄 아냐? 어우 미스릴이 최고지.
않겠어요.
자, 미스릴 마감하겠습니다.
마음이 편하진 않네요. 흐트러지지 않겠어요.
와, 씨, 이게 레바테인이라 그런가? 이게 기공증이 잘 맞는데. 뭐야, 19숙이야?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
지리네.
이쪽입니다.
어? 설마 이거 20원 주나? 설마 20원? 20원 주나? 응, 안 줘.
잠시 여유를 가져도 되겠어요.
응, 안 줘? 하지만 반나절 지나면 주지 않을까? 상남자 특.
더 이상 지체할 수 없어요.
미션 4스릴이지만 5스릴 감.
쓸만한 게 있으려나요?
와, 이속 봐. 4.36이야. 방어력 200이야? 와, 개쩐다. 60원 또 되네. 와, 이걸 180 크레딧을 채운다고?
별 하나가 적군요.
와, 잠깐만요. 이 사람 뭐야?
조심.
필요한 게
아직 흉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잠깐만, 저 사람 뭐야?
피하기를
기다려봐. 넌 내가 오스릴의 힘으로 정화해주마.
제 검을 개인적인 감정은 없습니다.
아, 근데 쟤도 육전설인데? <laughs> 버린 포커 들고 오자고요? 이미 기억 안 나는데?
하세요.
아이씨, 오스릴로 와! 신사님, 봐주십시오. 제가 오스릴로 참교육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버려. 네가 돈 줘? 가자! 오스릴! 안녕, 난 미스릴 게이라고 해. 아, 근데 위치 개떡같은데?
굶어지지 않겠어요.
에라 모르겠다. 들이박자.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당신에게 힘이 있어요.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
죄송합니다, 신사님. 졌어요. 신사님! 오스릴! 와, 오스릴 세상에. 이거 진짜 띄우기 힘듭니다, 여러분들. 근데 뭐냐, 이분이 템이 너무 쩔었는데? 왜 이렇게 개쩔지? 미감 왜 이렇게 구려 보이냐고요? 맞아요. 사실 퀴노아만 둘렀어도 제가 이겼을지도 몰라요. <laughs> 진심. 오케이. 아우, 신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극한 낭만 보여드렸습니다. 피칩 12개 만들기. 12세트면 24개잖아. 그거는 에바지. <laughs> 12세트는 맥날 알바도 힘들다고요? 근데 개니까 6세트가 맞을 거예요. 예. 12개. 사이드와인더와 게이랑 더 어울린다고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쇼이치님께서 어마무시하게 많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쇼이치님의 의견 들어드리겠습니다.
네브짱 사랑해.
아이고, 아유, 5,000원이나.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날뛰기는
별 하나가 적군요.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어? 야, 야,
천체의 흐름이 나쁘지 않아요.
왜 그래? 안 아프죠? 저건 아프면 뭐냐, 문제 있는데? <laughs> 아이솔 템이 왜 건드리는 거요?
어디 해보자.
나는 딱히 건들 생각이 없었는데.
감자 11개.
거야, 뭐야?
이렇게 하면 맞나?
그리고 왜 재미있다는 거지?
아니요, 12세트가 아니라 그냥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딱히 이럴 생각은 없었는데. 상남자 측 팬서비스 해줌. 이 감자를 당신에게. 야, 스태미너가 없어 얘들아. 잠깐만.
어깨야.
야, 너무 많이 구워서 스태미너가 없다. 띠리리 됐다. 12세트. 와, 12개가 아니라 12세트를 만드는 숙작 좀 볼까? 이제 나는 물결 표시만 계속 누르면 돼.
장난 아니군.
사람들 나 배 갈랐더니 깜짝 놀라는 거 아니야? 이거 피시앤칩스 이러면은 몇 칸이냐?
장난 아니군.
4칸인가?
좋아.
와, 딱 4칸이네? 이야, 토 나온다, 토 나와. 오우, 씨.
이건 조금 괜찮을지도 모르겠군.
됐다. 해냈다.
운명의
이거 다 빨고 죽을 수 있냐, 근데?
아직 큰 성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거린다고.
별 하나.
<laughs> 7승인데 13레벨인 거 겁나 웃기네.
나오라고.
근데 이거 잡을 수 있나? 나 지금 골드도 없는데?
운명의 끝엔 죽음.
3명 남았네? 뭐 했는데 3명 남았지?
걱정할 정도는 아닐 거예요.
아유, 버스트 못 하겠는데? 와,
숨 불편해.
먹었다. 혈액팩 사이드와인더. 예전에 쇼이치님께서 미션으로 걸어주셨던 건데 이거를 피칩 12세트를 가고 해버리네?
걸리적거린다고.
이거 맞나? 그러네. 피칩 효율이 1.2배? 피칩 걔도 한 칸 빨았네?
비켜라.
와, 어떡하지?
고마 워 소원을 이루어.
아이고, 쇼이치님. 너무 감사합니다. 정작 미션은 다른 분이 거셨는데, 갑자기 가쁜 에키온 돼버리네? 위클 먹은 게이가 제일 무섭다고, 이 자식들아. 위클 먹은 게이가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 니들? 어? 거기에다가 피시앤칩스야, 이 자식들아. 어? 거기에다가 받는 회복 증가야.
점성술을 할 때는 열린 시야가 필요하답니다.
오케이, 미스릴 방패 온. 지금부터 계속 빨아도 돼, 인정?
전부
당신에게 힘이 있어요.
알아서 나갈 텐데.
당신의 힘이 나쁘지 않아요. 당신의 의지가 운명과 이어진 결과예요.
이제부터인데 말이야.
아이고, 아이고, 쇼이치님 세상에 오늘 얼마나 주시는 겁니까?
행복사.
아니, 이거를 24피칩을 만들고 위크를 먹어서 혈액팩 사이드와인더를 가고 우승을 해버리네. 와, 세상에나 이런 경우가 다 있네. 아우, 5,000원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미션 성공.
아유, 선라이즈님 5,000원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